남녀가 만나 연애를 하고 결혼도 하기도 혹은 이별도 하기도 하죠. 연애 때는 한쪽이 잘 나가다가 이별 후에는 다른 한쪽이 더 잘 나가게 된다면 한쪽은 어떤 느낌일까요? 여기 연애 당시 통장 잔고 487원을 자랑하던 여자와 인기스타 남자친구의 10년 후를 알아보겠습니다. 과거 나름 인지도 있는 걸그룹 아이돌이었던 슈가로 활동하였던 황정음. 하지만 여타 인터뷰에서 밝혔듯이 슈가 활동 당시 큰 주목을 받지 못하였고 그룹 탈퇴 이후 배우로 전향하였으나 2009년까지 대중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지 못한 무명생활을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2009년 MBC 우리 결혼했어요에 출연하면서 단숨에 이름을 알리게 되고 인기 시트콤 지붕 뚫고 하이킥에 출연하면서 스타의 반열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우리 결혼했어요에서는 2009년 당시 실제 남자친구였던 그룹 SG워너비의 보컬 김용준과 함께 출연했는데 출연 시점인 2009년 김용준은 SG워너비가 절정의 인기를 찍은 이후로서 가수로서의 입지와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결에서 나온 에피소드처럼 황정음은 당시 통장 잔고가 실제로는 487원이었을 정도로 초무명의 서러운 연예인 생활을 이어오고 있었던 것이죠. 물론 김용준은 당시 인기에 비례한 수십 개의 통장과 다양한 펀드, 청약 등으로 탄탄한 재무상황을 보여주었습니다. 우결로 둘 모두 대중들에게 많은 인기와 인지도를 쌓아서 주가를 올리며 서로의 연애도 돈독해진 듯 하였으나 우결 하차 이후 2015년 5월 둘은 여느 커플이 그러하듯 자연스럽게 이별을 하게 되었고 황정음은 계속적으로 연기자의 길을, 김용준은 기존처럼 가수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내년이면 둘이 우결에 출연한 지 10년이 되는 해 서로의 상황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통장잔고 487원으로 충격을 주었던 황정음은 우결 이후 다양한 전극에 출연하면서 꾸준히 연기력을 향상시켜 대중들에게 인정받기 시작했고 이후 다양한 드라마에 출연하면서 로맨틱 코미디의 퀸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현재는 사실상 트렌디한 연기 스타일을 넘어 걸그룹 출신 여배우 중에서도 가장 연기력이 뛰어난 여배우로서 자리 잡았으며 2016년 2월에는 2살 연상의 프로 골퍼 겸 사업가 이영돈과 결혼하여 한 명의 아들을 두고 행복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서울 신사동에 위치한 6층 규모의 빌딩을 매입하였는데 건물의 가격은 62억 원을 호가한다고 밝혀져 잔고 487원의 황정음이 지난 10년간 얼마나 많은 성장을 이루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황정음이 이러한 급성장을 하던 기간 동안 인기가수 김용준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소속 그룹이었던 SG워너비 자체가 방송이나 음반 활동보다 콘서트에 집중하던 그룹이다 보니 많은 이들에게 얼굴을 비추는 날들이 적어졌으며 2011년 뺑소니 사건으로 인해 방송사의 출연금지 처분을 당해 SG워너비 노래 자체가 금지곡으로 지정되었고 2016년 주점에서 30대 남성 폭행 혐의에 연루되어 형사 입건되기도 하였습니다. 최근의 방송활동으로는 2016년 복면가왕, 2017년 불후의 명곡에 개인적으로 출연한 것이 전부이죠. 거기다가 우결 출연 이후 지속적으로 살이 찌기 시작하며 예전 꽃미남의 모습마저 많이 숨겨져 사실상 황정음과는 정반대의 길을 걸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그때 둘이 이별하지 않고 계속해서 함께해왔다면 과연 둘은 어떤 현재를 맞이하였을까요?